뭐 그거는 별로 이견이 없을 것 같아요. 그죠?
네.
지에스나 씨유만 하더라도 정말 피 튀기게 경쟁하고 있고, 그 경쟁이 편의점만 가지고는 시장도 꽤 성장해서 더 이상 뭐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는 수준으로 간 데다가 되게 고도화가 많이 됐죠.
네.
음, 그 편의점 그 자체로만 봐도 되게 고도화됐고, 지에스의 경우에는 지에스마트, 메시코리아, 요기요 뭐 이렇게 다 엮어가지고 굉장히 더 그 한 차원 높은 커머스 서비스를 해보겠다 뭐 이런 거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어, 이번에 제가 준비했던 케이스는 이 미니스탑 그 본사 부인에도 가라앉지 않는 매각설이라는 이 기사를 토대로 제가 한번 이 스터디를 한번 준비해 봤고요. 어, 제 가설은 이 미니스탑의 turnaround는 이제 어려울 것이고, 그래서 이제 매각이 필수적이다라는 것 가설, 가설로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그것을 이제 서포트하는 부분들은 총 네 가지로 제가 이제, 어, 준비를 해봤는데, 첫 번째로는 이 코로나 시점에서 이, 어, 편의점이 매우 지금 활황임에도 불구하고 일본계 회사임으로써 이제 불매운동이 심화되는 과정, 그리고 또 이제 이 편의점 업계가 이제 경쟁이 심화되는 상황, 그리고 또 이제 그 미니스탑 자체로 봤을 때 자체의 피비 상품이라든지 아니면 향후에 all 이커머스에 대한 경쟁력이 되게 부족한 상황, 마지막으로는, 어, 규제를 통해서 점포수 확장의 한계라는 이 네 가지 이유로 저희 가설을 한번 검증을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첫 번째로 이 시장 현황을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간략하게 봤을 때 시장은 매우, 편의점 시장은 매우 좋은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이걸, 어, 스터디하면서 처음 알았는데, 이 상위 편의점 삼 사의 매출 비중이 오히려 이 대형마트나 백화점을 넘어섰다. 그러니까 이천십일 년, 이천이십일 년 유월 기준으로 지금까지 구월, 어, 사, 어, 사, 오, 육, 유월 이렇게 삼 개월 동안 이 매출 비중이 이미 대형마트나 백화점을 넘어간 상황이고, 어, 그 이유로서 왜 그런가라는 걸 조금 확인을 해보았을 때, 이제 일, 이인 가구 확대, 확대로서 편의점 찾는 고객이 증가가 되고, 그리고 이제 각종 생활용품 같은 경우도 이 편의점에서 사는, 어떻게 보면 이제 새로운 채널로서의 입지를 확보함으로써 어떻게 보면 이 편의점의 시장이 매우 커지고 있고 또 성장성도 좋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 사 같은 경우도 지금 이러한 성장성을 가지고, 어, 배송 서비스라든지 아니면 카테고리를 늘린다든지 해서 성장성, 성장 모멘텀을 이제 많이 가져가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제 뭐 매출이라든지 아니면 점포 신장률 같은 경우도, 어, 매우 견조하게 지금 상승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장은 좋다라고 봤고, 두 번째로 이제 경쟁사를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조금만 내려주시면요. 경쟁사는 총 세 개의 부분으로 좀 봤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우리 시장에 존재하고 있는 경쟁사가 몇 개이고 또 어떤 정도의 지형을 가지고 있는가라는 부분인데, 어, 총 다섯 개의 지금 경쟁사, 그러니까 총 네 개의 경쟁사가 있고, 지금은 이제 씨유와 지에스 이십오 씨의 양강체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두 가지, 어, 두 개의 가장 큰 회사가 있고, 나머지는 이제 다섯 개, 다섯 가지로 지금 분포되어 있는 시장인데, 그러면 각각의 경쟁사들은 지금 어떻게 시장을 바라보고 있는가라고 봤을 때, 어, 크게 지에스와 씨유로 나눈다고 한다면, 지에스는 이 이커머스 사업을 확장하는 데 되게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 회사고, 씨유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적 중점으로, 어, 갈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지에스 같은 경우는, 어, 이제 그 퀵 커머스 부분에 이제 많은 투자를 가지고 있고요. 그다음에 씨유 같은 경우는, 어, 그런 이커머스 쪽에 이제 투자라기보다는, 어, 자신이 갖고 있는 이러한 가입자를 가지고 있는 이 앱을 통해서 이제 그 생필품 같이 어떻게 보면 자신의 마진을 조금 더 올릴 수 있는 부분으로 해서 실적에 조금 더 중점을 가지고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뭐 세븐일레븐 같은 경우도 이제 뭐 디지털로 이용해서 어떻게 보면은, 어, 효율성에, 매장의 효율성을 올리는 부분에 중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조금만 내려가 주시면요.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 이 편의점 업계에서의 가장 큰 변화 중에 하나가 이 피비 매출의 극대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우리가 쉽게 생각하는 뭐 이마트라든지 이런 쪽에서 피비 시장이, 어, 삼조 육천억, 이천팔 년도에 삼조 육천억 정도에서 이천십삼 년에 이제 다섯 배, 아, 이 점 오 배 정도 오 년 만에 성장을 했는데, 어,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어, 삼, 사 편의점의 그 피비 매출이, 어, 같은 기간 열여섯 배가 증가를 했습니다. 어, 따라서 어떻게 보면은 이 시장을 봤을 때 시장은 성장 정-, 성장을 하고 있고, 그리고 경쟁사 같은 경우도 이제 미래의 먹거리를 찾기 위해서 자신의 역량을 집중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은 이 효율성과 영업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매우 많은 노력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좀 내려주시면요, 이제 미니스탑 회사의 현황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요. 어, 재무적으로 보시면 이제, 아, 미니스탑이 이천이십 년에 들어서서 이제 백사십삼억 영업실적, 영업 손실로 적자를 전환을 했는데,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매출 같은 경우도 매우 감소가 되는 상황이고, 전년 대비 사 점 이 퍼센트 감소되고, 그다음에 부채 같은 경우도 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장이 활황이고 경쟁사 같은 경우는 되게 준비가 잘 되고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이 미니스탑 같은 경우는 사실, 어, 시장과는 반대로 회사 스스로의 입지가 되게, 주-, 되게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실 수 있고요. 그 이유를 한번 좀 봤을 때 이제 미니스탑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점포가 경쟁사보다는 많지 않다 보니까 이게 이제 정-, 고매출 점포가 집중된 곳에서의 이런 매출이 많이 하락됐다라는 것을 좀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 이제 미니스탑의 경쟁력은 무엇인가라고 했을 때 제가 확인한 바로는 이제 미니스탑이 사실상 이런, 어, 지분 구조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일본 쪽에 백 퍼센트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제 자본 같은 경우도 지에스나 아니면 뭐 세븐일레븐 같이 대기업이 백업하는 그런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자신들이 피비라든지 이커머스라든지 이런 쪽에 투자할 수 있는 여력이라든지 그런 것은 없어 보입니다. 따라서 경쟁사에 비해서 가지고 있는 부분이 많이 부족하다라고 볼 수 있지만, 어, 그래도 경쟁력, 경쟁력 중에 하나는 이제 가맹점당 평균 매출액이 이제 업계 이 위다. 그러니까 수익성은 좀 좋아 보인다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이쪽의 경쟁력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제 규제를 좀 파악을 해보면요. 사실상 이 미니스탑이 십팔 년도에 한번 이제 엠앤에이를 시도를 했었는데, 그게 이제 중간에 이제 조금 꼬꾸라친 이유 중에 하나가 이 편의점 출점 자율 규약이다라고 어, 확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이제 편의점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조금 제약이 되는 거죠. 왜냐면 출점 거리가 이제 오십에서 백 미터 사이로 이제 제한이 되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모든 상황을 조금 종합을 해보면 더 이상 편의점을 이제 새로 만드는 부분 같은 경우는 제약이 있기 때문에 만들 수는 없는 부분이고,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매출을 늘리기 위해서는, 어, 기존에 있는 점포 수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 더 많은 매출액이 나오든지 아니면 더 많은 고객들을 끌어당길 수 있다든지 그런 요소가 필요한데, 사실 이 미니스탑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좀 부족하고 이제 좀 여-, 상황이 여-, 열악, 열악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어, 시장의 경쟁은 심화되고 있고, 경쟁사 같은 경우는 이제 미래 먹거리와 그리고 지금 새로운, 어, 효율성을 올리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미니스탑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이 부족하고, 또 이제, 어, 이 매출이나 수익성이 매우 아, 매우 악화된 상황에서 더 이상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지는 않다, 않아 보인다라고 결론을 내렸고요. 그래서 이제, 어, 현재 있는 상황에서는 이제 turnaround 같은 경우는 사실 방법이 많지가 않고, 그래서 이제, 어, 매각이 어떻게 보면 가장 좋은 옵션이 될 수 있다라고 결론을 내려봤습니다.
기사에서도 저렇게 나오는 건가요? 그 매각이 거의 유일한 전략인 것 같다, 뭐 이렇게 나오는 건가요?
아, 제, 제가 생각했을 때요.
아니요, 그 찾아보신 기사에서.
아, 기사에서도, 네, 기사에서도 보통은 이제 매각이 필수적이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뭐 그거는 별로 이견이 없을 것 같아요. 그죠?
네.
지에스나 씨유만 하더라도 정말 피 튀기게 경쟁하고 있고, 그 경쟁이 편의점만 가지고는 시장도 꽤 성장해서 더 이상 뭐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는 수준으로 간 데다가 되게 고도화가 많이 됐죠.
네.
음, 그 편의점 그 자체로만 봐도 되게 고도화됐고, 지에스의 경우에는 지에스마트, 메시코리아, 요기요 뭐 이렇게 다 엮어가지고 굉장히 더 그 한 차원 높은 commerce 서비스를 해보겠다, 뭐 이런 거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런 축의 어떤 관점에서는 미니스탑 별로 할, 해볼 게 없는 것 같죠. 그죠?
네.
거기다가 이제 대부분의 기존 매장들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주요, 어, 유원지나 이런 사람들이 많이 모여야 하는 장소에 있다 보니까 추-, 타격은 더 많이 받았고,
음.
자, 그래서 이제 그러면 exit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미니스탑은 그러면 누군가에게 팔고 가야 되겠죠?
네.
예, 그런 그 exit 전략이 조금 더 구체화되면 뭐가 있을까?
네.
어, 어쨌든 지금 시점은 되게 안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매출이 다 고꾸라져서 코로나 때문에 영향받는 시점에는 팔고 가고 싶지는 않을 거예요.
네.
value가 너무 낮을 거니까. 그래서 유원지나 자기들이 주요 이렇게 그 트래픽이 많은 사이트에 그 매출이 많은 개별 영업점으로만 보면은 여전히 포텐셜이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지금 value를 적게 받고 싶지는 않을 거고, 그 다음에 나머지 네 개사 중에서 어디를 타겟해야 좀 비싸게 팔릴까?
음.
그 고민을 하겠네요. 그죠?
네네.
자, 피비 상품에 대해서는 더 여지가 없을까요? 왜, 왜 만약에 그러면 미니스탑은 왜 피비 상품을 안 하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될 것 같은데
네.
왜 그럴까요?
어, 사실 이 부분은 저도 조금 한번 고민을 해봤는데, 사실, 어, 미니스탑의 피비 상품에 대해서 어, 정보를 좀 많이 찾을 수는 없었지만, 제가, 제 가설은 이제 지에스라든지 아니면 세븐일레븐 이쪽 같은 경우는 이제 대기업, 그러니까 또 유통사를 끼고 하고 있는 이런 회사들이다 보니까 한국에서 이런 피비 사, 피비 상품을 가져오기가 훨씬 더 수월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다만 이제, 어, 마치 이마트도, 이마트는 원래 있는 이런 피비 상품을 넣을 수도 있고, 근데 이제 미니스탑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지분 구조를 조금 확인해 보시면, 어, 일본이 지금 이 미니스탑, 한국 미니스탑의 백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 상황인데, 어, 일본 미니스탑 같은 경우도 지금 상황이 매우 안 좋은 상황이라서 이제 어떻게 보면 지원이 되게 불가능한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미니스탑 자체적으로 그런 피비 상품들을 조금 확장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좀 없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요 차트만 봐도 좀 가설적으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말씀하신 대로 뭔가 미니스탑이 뭘 해볼 수 있는 capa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러니까 피비 상품을 한다라는 얘기는 내부적으로 뭐 인력을 충원하든 공급선을 확보하든 기획을 하든 뭔가 아웃소싱을 하든 뭔가 투자가 돼야 되겠죠.
그렇죠.
어, 근데 그럴 여지는 없다.
어, 그리고 사실 피비 상품에 투자하는 게 배보다 배꼽이 클 수 있는 게 이천육백 개밖에 없는데 굳이 우리가 피비 상품 똑같이 기획, 기획을 해서 지에스나 씨유만큼 효과를 노릴 수 있나? 그렇지 않은 거죠, 뭐. 그래서 피비 상품이 들어오는 순간 거기에 납품하는 납품처들은 뭔가 조금, 어, 부정적인 인식을 하게 될 거고, 그래서 그게 없는 미니스탑이 오히려 이천삼백 개, 아, 이천육백 개의 매장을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조금 더, 어, 운영의 비용도 최소화하고, 그러니까 lean operation이 가능하고, 그다음에 미니스탑 안에 그 물건들을 납품해주는 협력사라고 하나요? 뭐 그런 협력사들에게도 좀 더 매력적으로 볼 수 있는 거죠.
네.
G, 지에스나 씨유나 세븐일레븐이나 이마트가 다 피비 상품이 있는데 우리는 없어. 우리는 없기 때문에 야, 우리 조금 더 싸게 줘. 우리 더 많이 팔리잖아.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여지를 고려했었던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그냥 스쳐 지나가네요.
네.
네, 그 뭐 미니스탑은 어쨌든 굉장히 미니멀한 투자와 미니멀한 operation으로 최대한의 효과를 끌어내는 쪽으로 전략을 짜왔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거를 좀 준비하면서 좀 한번 여쭤보고 싶었던 게 하나 있는데요.
네네.
어, 사실 이제 이 편의점 이 그 업의 업의 본질이 무엇이냐라고 이제 강의에서 말씀을 주셔가지고 편의점 업의 본질이 무엇일까라는 것을 좀 고민을 한- 한번 해봤습니다, 스스로가.
음.
근데 편의점 사실 제가 잘 모르겠어요.
음, 음.
이거 약간 편의점이란 게 어떻게 보면 주요 입지에 잘 어, 편의점을 세워가지고 거기서 최대한의 효율을 뽑아내면 그러면 이제 어떻게 보면 편의점이 잘 되겠다라고 생각을 간단하게 해봤는데 과연 이 점포수가 미니스탑이 지금 지금 이천육백 개밖에 없는 상황에서 과연 점포수가 많아야 될 것인 많아야 되는가? 그러니까 사- 그게 좀 고민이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지금 있는 이천육백 개가 있고 그리고 어, 점포당 영업 이익이 이 위가 된다고 한다면 사실상 점포수가 없다 하더라도 그냥 이 상태에서 쭉 가면 되는데 왜 여기서 그 매출도 떨어지고 영업이익도 떨어지는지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찾기도 쉽지 않고 그래서 이제 한번 좀 가설적으로만 생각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라고 좀 느껴졌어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그렇다고 한다면 내가 모르는 이 편의점의 본, 업의 본질이 있지 않을까라는 좀 고민을 좀 하게 됐고 그래서 한번 좀 어, 고민을 좀 한번 나눠봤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음. 음. 네, 되게 좋은 질문인데 그 질문해 주시니까 드는 생각인데 편의점은 그 역할이나 어떤 업의 본질이 약간 변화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음,
그게 결국에는 그 소비자들의 구매 패턴의 차이인 거죠. 그러니까 미니스탑은 굉장히 전통적인 관점에서의 편의점 사업을 생각하고 있는 거죠. 트래픽이 많은 지역에 입점을 하고 거기에서 굉장히 편의성 높은 소매, 어, 뭐, 음, 식료품, 그다음에 그 간단한, 어, 생활용품들을 파는 그야말로 예전부터 있던 convenience store 개념의 사업과 입지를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근데 지금 지에스나 씨유나 이마트 이십사는 뭐에 더 집중하고 있냐면 일 인 가구에 더 집중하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트래픽이, 트래픽이 많은 것보다 그냥 최대한 많이 내서 지금 살고 있는 세대들, 편의점을 많이 이용하는 세대들에게 최대한 가까이 가고 그들, 그들이 필요로 하는 모든 걸 준다.
음,
그러니까 이거는 미니스탑의 전략하고는 꽤 많이 다르고, 그러니까 전통적으로 트래픽이 많은 지역에서 되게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스토어 개념이 아니고 그냥 아파트 근처, 주택가 근처에 되게 촘촘하게 들어가서 매장당 매출은 좀 적어도 되지만 그 매출 적은 거를 희생하더라도 최대한 촘촘하게 들어가고 그냥 집에서 슬리퍼 끌고 나와서 한 오백 미터, 이백 미터만 걸어가면 있는 매장으로 입점, 입점을 해놓고 고객들 누구로 생각하느냐? 십 대 중후반부터 이십 대까지 그냥 혼자 와서 먹거나 뭘 사거나 하는 모든 사람들.
음,
그렇게 하니까 이게 매장당 매출은 낮을 수밖에 없겠죠.
네.
근데 그 안에서 지금 하고 있는, 그러니까, 어, 자취하거나 혼자서 생활하는 일 인 또는 이 인 가구를 대상으로 판매하는 품목이 확 늘어나 있잖아요.
네.
그래서 도시락 또는 간편식 뭐 이런 것들이 확 늘어나 있는데 그 늘어난 것들이 과연, 어, 수익률이 낮을까? 매출은 조금 줄어들 수 있죠. 너무 촘촘하게 들어가 있으니까.
음,
그런데 영업이익은 낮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음, 그런 거를 저 만 개가 넘는 매장에다가 동일하게 뿌려서 전체 관점에서, 전사 관점에서는 굉장히 높은 value를 얻어내고 있다.
음,
자, 그러면 기존에 생각하고 있던 미니스탑은 어디에 입점해 있는지 한번 분석해보고 지에스나 씨유가 들어간 곳 또는 이마트 이십사가 최근에 이제 신규 진입한 플레이어니까 저 오천 개를 입점시킨 그 사이트와 미니스탑이 있던 사이트를 비교해보면 저는 되게 많이 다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예, 미니스탑보다 훨씬 더 작으면서도 도시락이나 이런 일 인 가구를 위한 품목을 훨씬 더 파워풀하게 갖추고 있는.
음,
예, 미니스톱은 뭐 그냥 그렇진 않은 거죠.
네.
어, 그렇지 않을까. 예, 그, 그런 측면에서 보면 업의 본질이 좀 바뀌어 있는 거 아닌가? convenience store의 역할이나 어떤 정의, 비즈니스 모델이 조금 바뀌어 있는 거 아닌가?
어,
결국에 되게 일 인 가족, 일 인 가구, 이 인 가구 이런 젊은 층의 라이프 사이클, 라이프 패턴, 구매 behavior를 되게 잘 이해해야 할 수 있는 사업이다. 인 거죠.
네.
음.
사실상 저도 이제 단순하게 생각했을 때는 그냥 있는 데서 많이 팔면 이 모든 게 합- 합쳐졌을 때는 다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어떻게 보면 그 회사가 추구하는 그 전략적인 방향성에 따라서 어떻게 보면 씨유랑 지에스이십오씨는 좀 박리다매 느낌이다라고 좀 생각을 할 수도 있겠네요.
일 수도 있는데 박리가 아닐 수도 있어요. 그, 그 도시락들이나 이런 거, 그러니까 지에스 이십오에서만 배타적으로 딱 exclusive로 딱 그 피비 상품으로 만들었는데 그게 대박이 터졌다. 그러니까 뭐 혜자 도시락 뭐 이런 것처럼 그런 게 하나 터지면 이제 난리가 나는 거죠.
음, 네, 네,
예, 그게 불과 이 년 전인가 그랬었잖아요. 십구 년, 이천십팔 년, 십구 년에 어, 지에스하고 씨유에서 뭔가 되게 히트 품목들이 나왔었어요.
네,
음, 그래서 뭐 그것만 하더라도 그러니까 밖에서 뭐 먹는 것보다 훨씬 낫다 뭐 이런 얘기들 때문에 젊은 친구들이 굉장히 그 이제 십 대, 이십 대에서 굉장히 많은 이용들을 하고 뭐 그랬던 거죠.
음,
그런 걸 보면 과연 수익률이 낮은 건가?
네, 네,
그렇지 않을 수도 있겠다. 이런 거죠. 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 네, 더 뭐 혹시 코멘트 사항 있으실까요?
아니요, 네. 저는 사실 그 부분에 되게 궁금했었는데 말씀 주셔서 좀 이해가 잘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미니스톱은 정리되고 나면 이 나머지 업체들의 어떤 경쟁 구도 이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어쨌든 지에스 이십오가 굉장히 파워풀해 보이긴 해요.
네,
그 last mile delivery 서비스 할 수 있는 capa를 뭐 지분 투자지만 어쨌든 이제 메쉬코리아로 가, 가지고 있고 메쉬코리아가 부릉이잖아요. 네, 그걸 가지고 있고 요기요도 인수했고 그다음에 지에스 프레시가 최근에 굉장히 약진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연계에서 편의점의 역할이 커질 수 있다.
네, 음,
네, 그랬을 때 어, 그러면은 일 인 가구, 이 인 가구 가, 가볍게 와서 이제 도시락 하나 사가던 일 인 가구, 이 인 가구만 타겟하고 있다가 음, 뭔가 밀키트나 추가적으로 이제 고객 세그먼트에서도 확장도 일어날 수 있고 그다음에 품목에서 프로덕트나 서비스에서도 조금 더 확장이 일어날 수 있겠다. 뭐 이런 생각들은 드네요.
네,
그러니까 거의 간편식의 밀키트들도 갖다 놓고 팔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한번 지켜봐야겠네요.
네,
음. 네, 좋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